창세기 6장 14절과 출애굽기 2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더 숨길 수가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하나님께 이끌려 가는 삶, 창세기 6장 14절과 출애굽기 2장 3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수천 년에 걸쳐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책인데 그 놀라운 메시지 안에 일관성과 통일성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오늘 두 본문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는 테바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방주와 갈대 상자는 같은 단어인 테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 시간적으로 또 상황적으로 전혀 다르지만 그 본질은 같다는 것입니다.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긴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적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하나님의 심판 중에 주어진 구원의 방법과 그 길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기 모세의 갈대 상자는 절망 속에 그 띄운 믿음의 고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쓰인 테바인 방주와 갈대 상자의 공통점이 있는데, 먼저 이 방주는 조종장치가 없고 돛도 없고 방향타도 없고 노도 없습니다. 이것에는 인간이 목적지를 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닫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식구들의 믿음은 방주라는 배에 들어가는 믿음뿐입니다. 물 위에 띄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띄운 삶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인생의 방향을 내가 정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언제나 하나님께 맡긴 자에게 임하는 선물인 것입니다. 다음은 아기 모세를 담은 이 갈대 상자 역시 작고 연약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택하신 구원의 씨앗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대 상자 역시 방향도 추진력도 없었습니다. 그저 기도로 밀어올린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어느 순간 갈대 상자에 우리의 소중한 것을 담아 흘려보낼 때가 여러분 있습니다. 내가 막을 수 없는 위험 앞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방주, 갈대 상자인 테바의 공통점은 아주 분명합니다. 무동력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통제할 수 없습니다. 밖으로는 심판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안에는 생명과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끄심이자 그의 구원의 방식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조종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의 핵심은 내가 얼마나 잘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믿고 맡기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테바의 영적 의미는 십자가 아래 보호받는 집으로서 하나님의 언약과 구원의 증거 안에 보호받는 영적 공간이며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과 그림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의 인도하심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첫 번째 본문인 창세기 6장, 이 6장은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데 필요한 관심보다는 세상에서 필요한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 짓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그러한 일들에게만 온통 관심이 몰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한 번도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홍수의 심판에 대해 영적으로 깨어 꼭 필요한 대책을 세워 준비한 일이 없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노아가 목소리를 쳐 외쳐 선포한 장차 다가올 심판을 믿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마음에 두지도 않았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5절 말씀을 보시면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자, 이 구절에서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는 의미가 여러분 담겨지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의미는 노아가 그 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알렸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창세기 6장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부패의 원어는 타락, 파괴, 낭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타락하더니 인생을 낭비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파괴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삶은 세상이 보기에 훌륭해 보이는 삶을 살았다 해도 타락과 낭비의 인생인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그 필요한 것보다 더 큰 축복으로 복을 내려주시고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같은 꼭 필요하셔서 의롭다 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날 구원의 방주를 믿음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세워가야 합니다. 방주 짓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일 것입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과 밖에 칠하라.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은 노아의 방주는 견고하신 홍수의 심판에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한 방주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이란 의미에서 역청으로 그 안과 밖을 칠하여 바르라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께 이끌리는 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는 십자가로 상징되는 고페르 나무와 그리스도의 보혈로 상징되는 역청으로 인해 세상의 죄와 사망의 세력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9절 말씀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외관상 방주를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해도 그 안과 밖에 고페르, 이 역청을 바르지 않으면 절대로 물에 뜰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밖에 있는 물이 안으로 차고 올라와 가라앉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꼭 필요로 하는 것, 역청으로 잘 칠해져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40일 주야의 홍수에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역청은 히브리어 카파르에서 유래한 말로 칠할 것은 칠하라, 덮을 것으로 덮으라 라고 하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이 역청이 고페르라 하여 속량 또는 구속, 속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속죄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출애굽기 30장 12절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역청을 그 안과 밖에 칠하라 라는 말은 속전으로 속죄하라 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와 사망의 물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하는 영적 역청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나타낸 것입니다. 우리의 속죄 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칠해져서 죄와 사망의 세력이 감히 침범할 수 없는 영적 방주인 교회 안에 우리가 단단히 영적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페르 나무를 사용하라 라고 하는 이유는 오직 십자가 나무 위에 우리를 위하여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방주의 역청을 안과 밖으로 발라 홍수 후에도 방주 안으로 또 밖에 물이 들어오지 않고 구원받는 것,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 뿔에 피를 바르고 속죄함을 받은 것은 영적 의미에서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와 물의 관계가 뗄래야 뗄 수 없듯이 사람과 세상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배는 물에 있지만 배 안으로 결코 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틈이 생기지 않도록 방수 처리 잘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역시 죄 많은 이 세상 물결 속에 어쩔 수 없이 살지만 이 세상에 악하고 추한 죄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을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죄에 자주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능력의 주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채워져 있을 때 매 순간 밀려오는 죄의 물결을 막을 뿐 아니라 주님 주시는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믿음의 항해를 잘 하실 줄 믿습니다. 먼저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틈을 막기 위해 역청으로 안과 밖을 칠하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 죄악으로 넘쳐나는 불의함의 물결이 넘실대는 이 노아 홍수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노아 방주 같은 영적인 방주인 교회 안에서 거하며 우리의 영혼을 철저히 보호하기 위해 죄악의 세력이 틈새를 공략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빈틈없이 칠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 바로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꼭 필요한 십자가의 도인 줄 믿습니다. 역청은 방주의 외부로부터 물이 새는 것뿐만 아니라 외부의 모든 위험 요소로부터 보호하고 내부의 안전과 곤충이 구멍을 뚫는 것 등등 내부 안에 오랫동안 짐승들이 머물면서 내는 그 악취를 완화시켜주는 방향제 역할도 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교회를 공격하는 모든 악한 세력과 세상의 죄와 더러움에서 보호해주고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성도들 간에 생길 수 있는 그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등등 인간 냄새나는 악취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덮어주는 사랑의 향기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27절에 보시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틈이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믿음 없이 마음대로 행동하고 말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 영적 틈이 생겨 그 사이로 죄악이 비집고 들어와 영적 방주와 같은 교회와 가정, 그리고 보이지 않는 교회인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을 침몰시키려 하기 때문에 주님의 자녀된 우리는 절대로 악에게 틈을 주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충분히 칠해져 있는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무장된 모습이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으며 마귀의 그 간계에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일상생활 속에서 마귀의 대적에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당대 의인이었던 노아에게 방주를 나무로 짓고 안팎을 송진에서 나오는 역청으로 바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요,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 말씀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자, 마지막 본문인 출애굽기는 요셉 이후 오랜 시간이 흘러 애굽의 새 왕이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번성하고 있는 요셉의 후손들을 탐탁지 않게 생각한 애굽 왕은 더욱 혹독한 강제 노동을 시키고 급기야 남자아이는 나일강에 버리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이스라엘 여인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남자아이를 하나 낳았습니다. 그 아기의 부모는 아기를 꼭 살리고 싶어 왕의 눈을 피해 마음을 졸이며 눈물의 기도로 아기를 키웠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자 그 아기를 더 이상 숨겨서 키울 수 없어서 결국 갈대와 역청으로 물에 뜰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바구니를 만들었습니다. 아기의 어머니는 아기를 바구니에 담아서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아기의 생명을 맡기며 눈물로 강에 띄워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아기의 누나에게 바구니에 담긴 동생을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때마침 나일강가에 나온 애굽 공주가 아기가 담겨진 갈대 상자를 발견했는데 공주는 그 아기가 너무나 가엾고 예뻐서 아들로 삼고 싶어 했습니다. 아기의 누나가 재빨리 공주에게 공주님, 유모를 구해올까요? 이렇게 말하자 공주가 그래, 어서 불러오라 라는 말에 얼른 어머니에게 달려가서 모셔와 아기는 다시 어머니 품에 무사히 안겼습니다. 아기는 자라나서 애굽 왕궁에 보내져서 애굽의 왕자 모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는 리더자로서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바로 눈물의 기도가 낳은 큰 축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삶이라는 의미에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이끌리는 자의 삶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눈물의 기도가 있을 때 결국 우리의 자녀들이 축복을 누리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태어날 당시 이스라엘 인구가 점점점 왕성해지자 두려워진 애굽인들은 히브리인이 낳은 사내 아기는 모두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명령을 하였습니다.
성경은 요게벳이 아이를 숨겨 기른 이유는 그 아기가 잘생겼기 때문이라 라고 말합니다. 엄마 아빠 눈에는 모든 아기가 다 잘생기고 이쁘지 않겠습니까? 자, 이 본문 2절에 보시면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그 아기가 잘생겨서라는 말은 그 아기의 외모가 특별히 뛰어났다라기보다 어머니 요게벳이 낳은 아기에게 무엇인가 특별함을 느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애굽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그렇게 숨겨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요게벳과 아므람은 눈물을 머금고 그 사랑스러운 아기를 살릴 방도를 아무리 찾아보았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 결국 갈대로 만든 상자를 가져다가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송진을 발라 그 아기를 뉘어 나일강에 띄워놓습니다. 이 과정에 행간에 숨겨지고 다 표현 못한 이 모세 부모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한번 깊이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갈대로 상자를 만들고 역청과 송진으로 그 틈을 발라 물이 새지 않게 하고 그 아기를 뉘울 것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애타고 간절하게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아버지께 아이를 놓고 기도했겠습니까? 갈대가 한 땀 한 땀 엮어질 때마다 아버지 아므람과 어머니 요게벳의 그 기도의 눈물이 그곳에 스며들지 않았겠습니까? 부모로서 이 아기에게 마지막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곤 그저 작고 볼품없는 갈대 상자였습니다. 얼마나 부모로서 마음이 애리고 아팠겠습니까? 엄마 요게벳은 날마다 아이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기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저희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우리의 아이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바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세 부모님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마치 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를 만들어 흘려 보내야 하는 아므람과 요게벳 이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의 진정한 참 부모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전적으로 맡기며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크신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기 모세에게는 어떤 축복이 있었겠습니까? 애굽 바로의 공주가 그 시간, 그 장소, 그 자리에서 아기가 놓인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하시고 공주가 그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공주의 그 마음을 움직이신 것입니다.
아무리 공주라 하더라도 히브리 남자 아기에 대한 애굽 왕의 살육 명령을 어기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 부모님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친히 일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시편 127편 3절 말씀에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자, 이 말씀과 같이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말씀합니다. 아기 모세의 아버지 아므람과 어머니 요게벳처럼 우리의 참주인이신 그 부모이신 하나님 손에 눈물의 기도와 함께 전적으로 맡겨드릴 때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축복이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결과 어머니 요게벳은 아기 모세를 기적적으로 되찾아 어머니 품에서 애굽의 왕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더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의 그 백성을 이끄는 영적 영도자, 리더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부모님이 눈물로 기도했을 때 눈물의 기도가 낳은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께 이끌리는 삶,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